요한일서 1장입니다. 요한일서 1장 1절부터 4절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요한일서 1장 1절부터 4절입니다. 태초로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라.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이것을 씀은 우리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네, 사도 요한은 요한 1서를 쓰면서 내가 요한 1서를 왜 쓰는지에 대해서 두 가지 이유를 얘기해 줍니다. 이 본문의 3절 4절에 나와요. 3절에는 이런 이유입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기 위해서다. 그러니까 난 너희들이랑 교제를 하고 싶은데 너희들이랑 교제를 하기 위해서, 사귐을 누리기 위해서 나는 이 책을 썼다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그게 첫 번째 이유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우리가 이것을 쓰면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당신과 내가 사귀기 때문에 내가 누리는 기쁨을 나도 누리고 싶고 당신도 누리게 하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 책을 씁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여기서 우리는요, 뭘 볼 수 있냐면요, 두 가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요, 교제, 우리 그리스도인들끼리 나누는 교제의 근거를 볼 수 있고요. 이게 첫 번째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그리스도인들끼리 나누는 교제의 열정을 볼 수 있습니다. 교제 근거, 교제의 열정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무슨 얘기인지 좀 설명을 해드리죠. 우선 여기 청년 2부죠, 전부 다. 청년 2부 아닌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이제 각 부서별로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는 그러니까 교제를 갈망합니다. 사실 청년 2부는 너무 우리 시광교회에서 제일 큰 조직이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다 알기도 어렵고 서로 교제를 깊이 하기도 상당히 어렵습니다. 맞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큰 조직에서는 그러니까 그런 갈망들이 있어요. 물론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는 나는 MBTI상 극 I야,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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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am I 그러면서 <laughs> 고맙다 보라야. <laughs> 여기에 웃어주다니. 그러면서 나는 사람들이랑 별로 교제하고 싶지 않았대. 그럴 수 있죠. 그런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그러니까 항상 어느 정도는 그러니까 뭐 모르는 사람도 있고 모르는 사람 너무 많고 새로운 사람 너무 많고 그래서 복잡하고 헷갈린다 이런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럼 계속해서 우리가 서로 하나 되어가면서 교제를 나눠야 될 텐데 뭐 어떻게 교제를 하라는 겁니까? 그렇죠?
그런 의미에서 첫 번째로 교제 근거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독교인들의 교제의 근거는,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세상에서 가지고 있는 교제의 근거 혹은 우정의 근거와는 다릅니다. 3절에 보면요, 사도 요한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에게도 전하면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너희들하고 나하고 사귀는 이유는, 사귐의 가장 큰 근거는 아버지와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서 누리는 사귐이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교제를 하려면 공통 근거와 기반이 있어야 되는데 그 공통 근거와 기반이 아버지와 예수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설명해 드릴게요. 보십시오. 우리는 공통 기반과 근거가 없으면 뭘 사귈 수가 없어요. 예컨대 저하고 여러분들하고는 의사소통을 할 수 있습니다. 왜죠? 한국인이니까요. 그렇죠? 다 한국어 하시죠. 물론 여기 한국어 안 되시는 분들이 계실지 영계국어가 가끔 계시더라고요. 그렇지만 대부분 한국어를 일단 언어로 알아듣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이란어밖에 못 하신다. 제가 참고로 이란어과 나왔거든요. 그럼 제가 이란어로 설교를 해야 되겠죠. 그렇지 않으면 교제를 할 수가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공통 기반, 즉 언어라는 공통 기반이 있어야겠죠. 근데 언어라는 공통 기반만 똑같으면 교제가 되느냐? 그렇지는 않죠. 예컨대 여러분들은요, 경험을 공유하기 때문에 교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요, 우리 교회에서 되게 재밌는 광경을 본 적이 있는데 몇 년, 한 3년 전이에요. 이제 어떤 부부가 우리 교회에 새로 방문을 해서 지금도 작년부터 잘 다니고 계십니다. 부부와 이제 가족이 우리 교회에 와가지고 잘 정착을 했는데 이 부부가 제일 빠르게 친해진 가족이 어딜 것 같으세요? 참고로 이 부부는 아이가 셋이에요. 제일 빠르게 친해진 가족이 어딜 것 같아요? 아이가 셋인 가족이요. 왜냐면 아이 셋은 아이 셋만이 가지고 있는 고통이 있어요. 그럼 모르죠. 하나만 얘기해 드릴까요? 아이 셋이 있잖아요. 그럼 보통 어디 호텔을 가도 4인까지가 limitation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이가 하나 더 있으면 호텔 방을 2개를 예약해야 돼요. 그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자잘한 고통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런 것들을 나누다 보니까 공통 기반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셋이 있으면 둘만 친하고 나머지 한 명이 왕따 된다고 울고 그걸 어떻게 놀아줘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러면서 이제 엄마 아빠끼리 서로 얘기하다가 친해진 거예요. 맞죠? 예. 보통 이런 공통 기반, 공통 경험들이 있으면은 친해집니다. 나는 옛날에 내가 뭐 연애하다가 뭐 어떤 방식으로 헤어진 적이 있는데 나랑 똑같은 방식으로 헤어진 다른 사람이 있다? 그럼 얘기하다 보면은 친해지죠. 공통 경험을 나누다 보면요. 그리고 소속을 공유하기 때문에도 교제를 합니다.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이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시광교회에서 만나가지고 우리가 친구가 됐지 한 교회에서 공통적인 기반이 없으면은 전혀 친구가 되지 않았을 만한 사람들도 여기 있을 겁니다. 맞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다 공통 기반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모든 교제는 공통 기반 없이 공통으로 공유하는 경험이나 언어나 혹은 뭐 다른 사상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는 교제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사도 바울은, 사도 요한은요, 죄송합니다. 사도 요한은 그러니까 우리의 교제는 공통 기반이 있어야 되는데 그 공통 기반이 성부 하나님과 성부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이 지점에서 여러분들이 서로 교제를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목표라고 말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일단은 뭐 대체로 연령대에 있어서 비슷합니다. 사실 청년 2부도 연령대가 다양하긴 하지만 그래도 연령대가 대체로 50대 계십니까? 없잖아요. <laughs> 그렇죠? 저보다 나이 많으신 분은 없네요, 여기에. 그렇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대체로 연령대는 공통 기반이 어느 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문화에 있어서 서울에 산다라는 것, 그리고 여러 가지 다른 영역에 있어서 문화에 있어서 공통 기반이 꽤 많죠. 그러니까 교제할 수 있을 만한 좋은 그게 됩니다. 그래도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내 스타일이 있고 내 스타일이 아닌 사람들이 있죠. 그렇죠? 근데 항상 소그룹 모임 배정은 내 스타일하고만 되지는 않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교제가 쉽지 않고 어려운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어떻게 우리는 교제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소그룹 모임을 이번에 했는데 너무 잘 됐는데 다음번에 또 바뀌면은 <laughs> 불안하거나 그런 적 없습니까? 그죠? 우리가 여기 계신 모든 사람들이요, 그러니까 시광교회 사람들이 서로 교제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공통분모는요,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아는데 그 사람도 예수님을 안다라는 겁니다. 예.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을 너도 가장 사랑하는구나. 나를 구원하신 분이 너도 구원하셨구나. 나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신 분이 너를 위해서도 목숨을 버리셨구나. 여러분, 이 감정, 이 경험 있잖아요. 내 개인적인 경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행하신 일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서로 이심전심되는 개인적인 경험 있잖아요. 이 경험은 굉장히 강력한 힘을 만들어냅니다. 예. 이거는 진짜 말 그대로 피를 나눈 형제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핵심은 이겁니다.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적으로 잘 모르는 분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교회를 오랫동안 다녔지만 복음을 근거로 교제한다는 게 되게 어색하거나 이해가 잘 안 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한 번도 그걸 경험 못 해본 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또 여기 있는 분들 중에서 어떤 분들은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을 이제 맛보고 알긴 했지만 복음을 어떤 식으로 표현해야 될지 잘 모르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들에게 뭐가 필요합니까? 여러분들에게 언어가 필요합니다. 어떤 언어요? 그러니까 복음을 언어를 통해서 예를 들면 성경의 말씀이나 또 여러 가지 책이나 그리고 대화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하신 일들을 내가 말로, 언어로 그리고 표현으로 상대방에게 전달할 수 있는 무언가가 필요합니다. 그렇죠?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더 알아갈수록, 특히 그걸 언어로 표현할 수 있는 방식으로 하나님을 알아가잖아요. 그럼 점점 여러분들은 사람들이랑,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사람들끼리 친해지기가 쉬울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런 공통 기반을 위해서 노력하십시오. 만일 이 중에서요, 여기 계신 분 중에서 나는 뭐 새가족 교육이라든가 아니면 뭐 다른 여러 가지 방식으로 소그룹 모임을 통해서, 그러니까 소그룹 모임을 뭐 형식적으로 왔다 갔다 하긴 했지만 소그룹 모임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또 하나님과 교제한 경험을 나눔으로써 충만감을 느껴본 적이 없다. 그러면요, 여러분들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장담컨대 여러분들이 시광교회에서 누릴 수 있는 제일 좋은 걸 아직 누리지 못한 겁니다. 시광교회에서 지향하고 있는 것 중에서 제일 좋은 것을 아직 누리지 못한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리스도를 알아가려고 노력하십시오. 그분을 알아가려고 노력하십시오. 그분이 누구이신지 알아가려고 노력하십시오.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참여하십시오. 두 번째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첫 번째 들으면서 느낄 만한 어떤 질문들에 대한 답이 두 번째에 나올 겁니다. 두 번째는 교제의 열정입니다. 4절을 봅시다. 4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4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이것을 쓰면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것을 쓰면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보세요. 지금 사도 요한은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왜 이 요한일서를 쓰냐면요, 요한일서를 씀으로써 당신이 이 이야기를 들음으로써 당신이 예수님을 알기를 원해요. 그런데 당신이 예수님을 알고 나와 교제할 수 있다면 나는 정말 행복할 거예요. 기쁨이 충만할 거예요. 그렇지만 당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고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서 교제하는 걸 모르기 때문에 나와 교제할 수 없다면 내 기쁨은 충만하지는 못할 겁니다. 부족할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자, 이거는 제가 제 개인적으로 느끼는 감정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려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이제 모르겠어요. 거의 아는 것 같습니다. 뭐 새로 오신 지 얼마 안 된 분들은 개인적으로 저랑 대화를 못 해보신 분들은 제가 잘 모르죠. 근데 거의 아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들을 개인적으로 아는 사람이든 알지 않는 사람이든 그러니까 마음속에 저는 이걸 거룩한 불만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불만이긴 불만인데 나쁜 불만은 아니에요. 살짝 불만이 있습니다. 뭐냐면 이런 거예요. 내가 성민아 너를 예로 들게. 안성이 있다고 해보세요. 안성이 있는데 물론 안성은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근데 내가 생각할 때 별로 예수님 모르는 것 같아요. 예수님 모르고 막 다른 거에만 관심, 뭐 예를 들면 연애에만 관심 있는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 그렇다 칩시다. 실제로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그 전도사님이 그렇게 이게 놀려도 됩니까? 그렇다 칩시다. 그러면 제 마음 가운데 물론 멋있죠. 안성민 형제는 멋있고 노래도 잘 부르고 또 뭘 칭찬해줘야 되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laughs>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러니까 내가 아는 예수님을 저 사람과 편하게 대화할 수가 없어요. <laughs> 내가 아는 예수님을 저 사람을 몰라요. 그럼 나는 저 사람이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문제가 있다는 것도 역시 아닙니다. 나는 불만이 존재합니다. 내가 만난 그분을 저 사람과 만남 이야기를 하면서 만족을 누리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만족이 되지 않을 때까지는 나의 기쁨은 충만하지 않죠. 부족하죠. 여러분들이 이 기분을 어느 정도 압니다. 삶에서 내가 정말 기쁠 때 내 옆에 누가 없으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없으면 그 기쁨은 충분하지 않습니다. 월드컵 우리 16강 진출했을 때 그때요. 물론 이제 같이 본 분들은 되게 재밌었겠지만 혼자 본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렇죠? 혼자 본 분들 당연히 재밌었죠. 근데 혼자 봐가지고 16강 전혀 진출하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16강 진출하는 게 확정됐어요. 근데 우와 너무 기쁜데 내 옆에 아무도 없으면은 <laughs> 어떻게 하죠? 자야죠. 물론 자야 되는데 <laughs> 맞아요. 자야 되는데 <laughs> 맞아요. 근데 막 카톡 보내고 그런다 그래도 봤냐 막 이러면서. 그렇죠? 저 같은 경우는 저는 지금 이제 너무 바빠서 스포츠를 볼 시간이 없어요. 저도 옛날에 해외 축구 좋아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해외 축구를 보고 나서 제가 좋아하는 건 AC 밀란이었는데 카카가 있었거든요. 카카 모르죠? <laughs> 알아요? 카카가 골을 한 골 넣고 어시스트 하나를 하고 AC 밀란이 이기잖아요. 그럼 제가 뭐부터 할 것 같아요? 네, AC 밀란 동호회 그 홈페이지부터 가는 거죠. 가가지고 계속 막 계속 올라와요. 막 카카 미쳤다 막 이러면서, 카카 뭘 미쳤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계속 올라옵니다. 그럼 나는 그걸 계속 읽어보고 계속 답글을 달고 계속 함께하고 공유하고 카카를 영화롭게 하고 높이고. <laughs> 왜 그럴까요? 내 기쁨이 나는 카카를 너무 좋아하는데 카카가 골을 넣은 것 때문에 너무, 카카라는 선수가 있어요. 너무 좋은데 그걸 나눌 사람이 온라인 너머에 있긴 하지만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충만해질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난 충만해지지 않습니다. 이거 좀 더 고급한 버전을 얘기해드리죠. 여러분들은 제가 여러 번 여러분들한테 강요해서 죄송하긴 하지만 영화는 90년대와 2000년대 초반 영화가 최고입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아무리 저를 설득해도 이게 최고라는 건 부정할 수가 없어요. 최고예요. 90년대 영화 중에서요, 제일 아름다운 영화 중에 하나는 제리 맥과이어입니다. 제리 맥과이어 아십니까? 톰 크루즈가 나오죠. 톰 크루즈하고 르네 젤위거가 나옵니다. 이 둘의 전성기의 모습이 나오죠. 우리 교회 참고로 르네 젤위거랑 굉장히 닮은 자매가 하나 있습니다. 나중에 끝나고 좀 자세히 한번 보세요. 제가 누군지 이름은 안 가르쳐 줄 거예요. 근데 어쨌든 톰 크루즈는 뭐 그냥 빨리 설명하겠습니다. 회사원입니다. 그리고 젤위거는 이제 같이 일하는 사람인데요. 뭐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둘이 이제 사랑에 빠지고 결혼도 하게 됩니다. 근데 결혼을 했는데 둘이 맨날 싸웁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잠깐 별거예요. 그리고 톰 크루즈는요, 굉장히 열심히 자기 일을 하고 자기 일에 엄청난 성공을 거둡니다. 엄청난 성공을 거두긴 했는데 그 성공을 해서 막 기뻐하고 있는 그 찰나에 자기가 사랑하는 아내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기쁜데 같이 내가 이 기쁜 기쁨을 같이 기뻐해 줄 사람이 내 옆에 있어야 되는데 그 사람이 없어요. 그럼 어떻게 되죠? 기쁨이 반감되죠. 그래서 그때 깨닫습니다. 아, 내가 진짜 아내를 너무 사랑하는구나. 그래서 아내가 있는 곳으로 갑니다. 아내는 친구들이랑 얘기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친구들이 있든 말든 아내에게 갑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명대사가 나오는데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본 분들은 이 명대사가 뭔지 아시겠죠? 오늘은 우리 회사가 가장 성공한 날이야. 레네 젤위거한테 얘기를 해줍니다. 톰 크루즈가. 오늘은 우리 회사가 가장 성공한 날이야. 아주 크게 말이야. 하지만 뭔가 부족했어. But it wasn't complete. 뭔가 충분하지 않았어. 만족스럽지 않았어. 완벽과는 전혀 거리가 멀었어. 왜냐하면 이 기쁨을 당신과 나눌 수 없었기 때문이야. 당신의 목소리를 들을 수 없고 함께 웃을 수도 없었어. 난 내 아내가 그리워. 당신이 내 아내예요. 우리는 냉소적인 세상에서 살고 있지. 냉소적이야. 왜 갑자기 냉소적인 세상에 살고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렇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고통스러운 경쟁을 하지만 그래도 난 당신을 사랑해. 그런 거라서 명대사가 나옵니다. 혹시 아시는 분 계세요? 당신은 날 완성시켜. You complete me. 알고 있는 사람도 있군요. 너무 좋지 않습니까? 이 얘기를 하다가 사도 요한이 자기 편지를 받는 사람들한테 이런 심정이었다고 얘기하면 여러분들은 아니, 그거하고 같겠어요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저는 제가 확신컨대 그보다 훨씬 더 깊습니다. 사도 요한의 사랑은요. 자기의 사랑하는 회중들을 향한 사도 요한의 사랑은 훨씬 더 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사도 요한은. 제리 맥과이어에 <laughs> 나오는 제리 맥과이어보다 톰 크루즈보다 사도 요한이요, 아마 이 편지를 보내는 회중들을 훨씬 더 깊이 사랑할 겁니다. 그들이 기쁘지 않잖아요. 내가 예수님을 보면서 기뻐하는 그 기쁨을 그들이 가지고 있지 않잖아요. 그럼 내 기쁨은 충분하지 않습니다. 자, 봅시다. 여기서 우리가 교제의 열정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만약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나눌 수 있는 사람들과 나누는 기쁨은 정말 좋지. 그 공통 기반은 너무 좋아. 근데 시광교회 보면 예수님에 대해서 나눌 수 없는 친구들도 참 많네. 그럼 얘네들은 좀 배제하고 <laughs> 얘네들은 자기들끼리 그냥 연예인 얘기를 하라 그러고 나는 예수님 얘기를 할 수 있는 사람들끼리만 놀 거야. 그러면요, 여러분들은 사도 요한과 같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에게는 거룩한 불만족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사도 요한과 같다면요, 여러분들 안에는 거룩한 불만족이 있을 겁니다. 물론 그 사람한테 너 왜 예수님을 모르니? 너 이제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책 읽고 와, 이렇게 말하진 않을 겁니다. 오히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예수님에 대해서 겸허하게 말하면서 내가 만난 그분을 상대방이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하겠죠. 여러분들이 소그룹 안에서요, 여러분들이 서로, 여러분들이 소그룹 리더건 아니건 그게 무슨 상관입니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분을 같이 이야기하고 싶지 않으십니까? 저는 그러고 싶습니다. 제가 왜 설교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려고 하는지 아십니까? 뭐 이게 무슨 기술적으로 그리스도 중심적 설교 방식 이렇게 안 하면 나쁜 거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인지 아십니까? 물론 그런 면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일 큰 열정은요, <laughs> 여러분, 이정규는 죄인이에요. 이정규는요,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상상한 것보다 훨씬 더 나쁜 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그 모든 걸 알고 저를 사랑하셨어요. 그걸 모르고 사랑하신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요, 저를 구원하시고 사랑하시고 난 다음에 제가 계속 죄를 저지를 걸 알고 계셨어요. 그걸 모르고 저를 구원하신 게 아니에요. 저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계속해서 낭비하면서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를 이용하고 삶을 살았어요. 그걸 예수님 모르고 사랑하신 게 아니에요. 모르고 저를 구원하신 게 아니에요. 그분이 저를 구원했어요. 그분이 저 같은 사람을 구원했어요. 그러면 왜 그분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나를 그토록 사랑하신 분이 여러분들도 사랑할 수 있는데 왜 그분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이 그리스도를 제가 아는 만큼 계속 알려고 하지 않는다면, 제가 알아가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알지 못한다면 저는 계속해서 불만족스러울 겁니다. 나쁜 의미가 아닙니다. 제 기쁨은 충만하지 않습니다. 제 기쁨은 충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해주십시오. 여러분들도 서로에 대해서 그렇게 해주십시오. 내가 사랑하는 시광교회 우리 같은 소그룹 멤버, 우리 같은 공동체의 멤버가 예수님을 알기 전까지는 나의 기쁨은 충만하지 않습니다. 이 모든 사랑의 근거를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교제의 근거가 예수님을 아는 거라고요. 그렇죠?
예수님을 알아야 공통 기반이 생기죠. 그리고 우리는 교제의 열정, 다시 말하면 서로가 예수님을 알 수 있도록 열정을 가져야 된다고 사도 요한처럼 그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요, 이 문제에 있어서 이 열정과 이 근거에 있어서 가장 위대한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요, 정말로 여러분들과 공통 기반, 공통 근거를 가지고 싶으셨어요. 정말로요. 여러분 혹시 그 노래 아세요? 시편 139편 노래 아세요? <laughs> 제이어스 안 좋아하세요? 나보다 나를 잘 아시는, 그만할게요. <laughs> 이게 시편 139편이잖아요. 시편 139편을 제가 좀 읽어드릴게요. 보세요. 들어보세요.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나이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나를 다 정말 아신다는 거예요. 근데 보세요. 이 시편 기자 있잖아요. 시편을 썼던 시편 기자가 하나님 정말 당신은 저를 아세요 라고 말했을 때 진짜 하나님이 나를 알기 위해서 사람이 돼가지고 내 삶을 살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을 겁니다. 다윗은 상상도 못했을 거예요. 다윗은 이렇게는 말할 수 있었습니다. 아, 내 진실한 내 심령, 내 모든 것을 다 아시지. 내 속을 속속들이 아시지. 그분은 전지하시니까 이 정도로 생각했을 겁니다. 근데요, <laughs> 수백 년이 지나고 신이요, 당신을 정말로 알기 위해서 당신의 좌절과 고통을요, <laughs> 그냥 지적으로 아시는 정도가 아니고 경험으로 아시기 위해서 사람이 됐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왜 그런 일을 했습니까? 간단하죠. 그분은 여러분들과 정말 교제하고 싶은 열정이 있으셨어요. <laughs> 정말로 사귀고 싶어 했다고요. 정말로 여러분들과 사귀고 싶어 하기 때문에 사람이 되신 거예요. 바꿔서 말할까요? 그분이 여러분들과 깊은 교제를 나누시기 전까지는 그분의 기쁨은 충만하지 않았습니다. 그분의 기쁨은 충만하지 않았어요. 히브리서 12장은 뭐라고 말하는지 아십니까? 그분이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해서, 기쁨을 위해서 십자가를 참으셨다고 말해요. 왜 그분이 십자가를 지셨어요? 여러분과 교제하기 위해서요. 여러분과 교제하지 않으면 그분의 기쁨은 충만하지 않았습니다. 그분이요, 십자가를 지시기 전까지는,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여러분들과 더불어서 교제하기 전까지는 그분의 마음 가운데 이런 생각이 든 겁니다. 톰 크루즈하고 똑같은 대사가 나오는 거죠. But it wasn't complete. 아, 이건 완벽하지 않아. 그러면서 우리가 그분을 알아갈 때 비로소 그분의 기쁨이 충만합니다. 감히 말하건대 그분이 우리를 향해서 You complete me 라고 말한 것과 비슷한 거라는 거죠.
물론 그분은 충분하시고 완전하신 분입니다. 우리가 그분을 더 완전하게 만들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그분의 기쁨은요, 여러분들과 더불어 교제할 때 충만해집니다. 이분이 여러분들을 이토록 알기를 원하셨어요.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그토록 깊이 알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럼 제가 여러분들에게 반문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아들이 여러분들을 그토록 알기를 원하셨다면 여러분들도 그분을 알기를 깊이 사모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분을 계속 알고 싶지 않으십니까? 지적으로, 이론적으로, 경험적으로, 기도 가운데 그분을 경험하고 싶지 않으십니까? 그리고 그분을 아는 기쁨을 서로에게 나누고 싶지 않으십니까? 그분이 그것을 좋아하십니다. 사도 요한이 그걸 기뻐했듯 저도 그걸 기뻐하고요. 예수님도 그것을 기뻐하시고요. 여러분들도 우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누리는 기쁨을 좋아했으면 좋겠습니다. 찬양을 부를 건데요. 갑자기 <laughs> 방금 보나자매한테 부탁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의 기쁨을 노래하는 좋은 노래가 있습니다. 제가 가사를 읽어드리죠. 당신은 시간을 뚫고, 알죠? 이 땅 가운데 오셨네. 그 다음 가사가 기가 막힙니다. 우리 없는 하늘 원치 않아 우리 삶에 오셨네. 여러분, 이 가사에서 우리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했던 사도 요한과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해서 십자가를 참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지 못하십니까? 자신의 편안 버리고 우리에게 평안 주셨네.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우리 삶에 오셨네. 같이 찬양합시다.